수도권 핵심 교통망을 연결하고 있는 저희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209 현장에서 안전 총괄 업무를 맡고 있는 안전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영동대로 현장은 난이도가 매우 높은 건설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근무하시는 저희 직원들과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응원 이벤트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당첨 전화를 받고 많이 놀랐는데 무엇보다도 제가 아닌 저희 현장의 구성원들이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기뻤습니다. 모두 힘든 시기인데 이런 응원 이벤트는 위로와 에너지가 될 것 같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람의 생명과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설 기술인 분들에게 진심으로 응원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로자분들도 챙겨주시고 저희 동료분들도 챙겨주시고 정말 감사드렸고요. 무엇보다 사연을 너무 열심히 써주신 경영진 팀장님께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두 열심히 일하면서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저희 건설 기술인들 정말 멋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국건설기술인협회 화이팅!
현장에서 이런 이벤트를 처음 경험하는데 좋은 취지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런 여러 가지 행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현장의 안전관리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안전사고 없는 우리 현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 화이팅!
기술인협회가 건설 노동자들의 기능과 복지 면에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한기가 앞으로 닥칠 예정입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작업에 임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국건설기술인협회 화이팅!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현대건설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2309 현장소장 박민우입니다. 모든 건설기술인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전합니다. 저희들의 작은 노력으로 나라의 미래를 만들어 나간다는 자부심을 잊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또한 후배님들, 예비 건설기술인 여러분들 끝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한국건설기술인협회 화이팅!